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영어 독해 연습 삼 강의 구 번 빈칸 지문을 가지고서 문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지문은 물의 낭비와 가격 책정 문제에 대한 글입니다. 괜찮은 글이에요. 첫 번째 줄에 보시면 in recent years, 최근에라는 표현 나오죠. 최근에이기 때문에 옆에 동사가 has been flowing, 현재 완료 진행형, 현재 완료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from A to B 구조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줄에 보면 ones라는 부정대명사 보이죠? 첫 줄에 있는 crops를 받아주는 부정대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grow는 일, 이, 삼 형식 동사로 다 쓰입니다. 자동사로 쓰고 타동사로 쓰이는데 무엇을 재배할 때 타동사가 되죠. 그래서 피피가 되어서 앞에 있는 food를 수식합니다. 재배된 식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보면 동사가 is being 피피, 현재 진행 수동 형태죠. 그리고 옆에 ones도 마찬가지 climate를 받아주는 부정대명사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어, 셋째 줄에 food부터 쭉 이어가지고 넷째 줄에 India까지가 주절이고 콤마가 나오면서 allowing이 현재 분사가 되어 있죠. 현재 분사. 주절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는 현재 분사. 그 다음 allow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인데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의 관계가 수동적 관계입니다. 그들의 물이, 물이 보존되어지게 한다. 보존되어지게 한다 해서 to be 피피 수동 형태로 씁니다. 이런 걸 조심하세요. 그리고 다음 다음 줄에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way라는 선행사를 받아주죠. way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올 수도 있고 이와 같이 관계 대명사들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 구분하세요. 그리고 다음 줄에 문법 괜찮아요. 대동사 문제거든요. 이 does. 대동사는 수능에서도 나옵니다. 시험에. 여기서는 has market value를 줄여선 대동사입니다. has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 오일 때문에 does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옆으로 쭉 가면 it은 물을 받아주는 대명사고 efficiently 효율적으로 한 부사는 동사를 꾸밉니다. to use. 그 다음에 한 줄 건너뛰고 so that 구문 보이시죠? 너무 낮아서 그 결과 that은 접속사입니다. that절은 결과 부사절이라고 하죠. 그리고 뒤에 it generates 그것이 창출하는, 만들어내는 이런 뜻이죠. 뒤에 목적 앞에 빠져나간 the revenue, 수익입니다. 선행사고 주어죠. 충분하지 않다. 이때 enough가 형용사입니다. 뒤에 to 부정사 병렬 구조되어 있죠. 수식을 받습니다. 이 형용사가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부정사의 부사적 기능도 제가 얼마 전에 MJ 영문법의 팔십 강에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MJ 영문법 들어가셔서 부정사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거의 이제 부정사 문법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 줄에 보시면 to be, be cautious of 뭐뭐에 대해서 경계하다는데 to 부정사 앞에 있는 good reason, 충분한 이유를 수식합니다. 자, 문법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물에 대한 내용은 가끔씩 이비에스에서 실리고 시험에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자, 최근에 더 많은 물이 has been flowing, 흘러가고 있습니다죠. From A to B죠. Low value crops입니다. 낮은 가치의 작물이죠. 예를 들어서 면화라든가 알팔파 같은 거에서 농사를 지어서 팔아도 큰 돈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여기에서 high value crops, high value ones, 그죠? 높은 가치의 작물, 견과류라든가 딸기류 같은 거, 이런 어떤 작물의 변화, 이런 허, 어, 변화된 흐름으로 물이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낮은 가치의 작물을 재배하는 농부들은 물은 많이 사용하는데 실질적으로 수확해서 팔아보면 돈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문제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에 ailing farms입니다. ailing은 뭐 침체된 또는 병든 이런 단어입니다. 각주에 있으니까 외워두시고요. 침체된 농장. 이제 농부들이 농사를 지어도 돈이 안 되니까 침체되겠죠. 침체된 농장은 are selling, 팔고 있어. Their water rights. 그들의 물 사용 권리를 팔고 있다고. 누구한테? To productive industry. 생산적인 산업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rapidly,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에 팔고 있습니다. 아, 이게 가능한 모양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food grown. 자, 피피라고 그랬죠. In wet green climate. The northeastern United States, Brazil 되는데 젖은 그리고 녹색 기후 지역에서 재배된 식품. 괄호 안에 미국 북동부 지역과 브라질이죠. 이런 제품이 점차적으로 수입이 되어지고 있어요. 어디로 수입이 되냐면은 dry brown ones.
Dry는 비도 안 오고 막 건조하죠. 건조하고 갈색 기후 지역, 애리조나 사막 지역이죠. 애리조나, India, 인도 이런 지역으로 수입이 점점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이 젖은 녹색 기후 지역의 농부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출을 하고 이런 건조하면서 갈색 기후 지역에서는 굳이 농사를 지을 필요가 없죠. 수입을 해서 먹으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 대신에 농사 짓는 데 들어가는 식수를 가지고 어, 저 물을 가지고 자기 식수에 이용하거나 다른 데 꼭 필요한 데 이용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콤마 다음에 그들의 물이, 그들의 물은 여기서는 건조한 갈색 기후 지역에 있는 물이 to be conserved, 보존되게 하는 겁니다. 식수 공급을 위해서도 보존되게 하고 maintaining aquifer level인데 aquifer는 밑에 있죠. 여기 보면 대수층이죠. 지하수를 품고 있는 지층이죠. 그래서 대수층 수준 유지를 위해서도 물이 보존되고 물을 지하수에서 안 뺐으니까 그러면 거기 있는 지하수에 이제 있는 물을 가지고 나중에 정말 필요한 곳에 쓰면 되겠죠. 또는 for other high priority uses입니다. uses. 다른 우선순위가 높은 용도를 위해서도 그들이 갖고 있는 물이 보존되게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거는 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근데 갑자기 그러나란 역접이 딱 나오는 거야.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은 신경을 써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흐름이 바뀐다는 이야기인데 사람들은 have tended, tended to dance around the question of pricing water in a way that reflects scarcity입니다. Dance around는 주변을 이래 돌아다니면서 춤을 추는 거니까 꼭 집어서 뭔가를 안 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맨 뒤에 보면 scarcity, 희소성이죠. 희소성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물에 대한 가격을 책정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말하기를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물은 우리 사람들이 희소하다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희소하, 희소성을 반영하는 그 방식으로 물에 대해서 가격을 책정하는 질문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하기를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들은. 그 이유가 있죠. 뒤에 왜냐하면 물은 필수적인 자원이거든. 필수적 자원이라고. 선택적 자원이 아니고. 그리고 그 물은 has no market value. 시장의 가치가 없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거래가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필수적 자원이 되기 때문에. 경제학적 측면에서 as say, say는 말하자면 이를테면 기름이 시장 가치를 가지는 것처럼 물은 시장 가치를 가지지 않는다. 시장에서 거래가 안 된다. 근데 기름은 거래가 되죠. 그래서 기름은 가격이 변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름을 아껴 쓰기도 하잖아요, 사람들은. 그죠? 근데 물은 이제 필수 자원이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니까 그런 생각조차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가, 물에 대한 어떤 가격 책정을 희소성을 반, 반영하는 방식으로 책정해보자 하면은 사람들이 대답을 회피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시험 치는 입장을 떠나서 과연 우리가, 우리가 물에 대해서 생각을 진지하게 해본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자, 그러나 with no price incentive to use it efficiently가 되죠. 효율적으로 물을 사용하는 가격 유인책이 없, 없, 없어서 없기 때문에, 없어서 이 말이죠. 그럼 가격을 정해놓으면 사람들이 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가격이 안 정해 있으니까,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종종 물을 waste, 낭비하는 거예요. 어떻게 낭비를 하느냐? Using vast quantities for energy and mineral project입니다. 에너지나 광물 프로젝트를 위해서 엄청난 양의 물을 사용하는, 사용함으로써 물을 낭비하고 그리고 물을 오염시킴으로써 아무 생각 없이 물을 오염시키는 거예요. 강에다가 뭘 버린다든지 폐수를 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바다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염시킴으로써 물을 낭비를 한다라는 겁니다. In many places, 많은 장소에서는 물은 무료입니다. 무료, free. 그리고 priced so low, 가격이 너무 낮아요. 물이 가격이 너무 낮게 책정이 돼 있어서 그 결과 그 물이 창출하는 수익은 is not enough to maintain or upgrade입니다. 저수지라든가 배수관이라든가 그 하수 처리장 뭐 이런 등등 있죠. 그런 처리장들을 유지하거나 개선하고 업그레이드 시킬 정도로 충분하지 않아. 수익이 너무 빈약하니까. 그죠? 그래서 while citizens have good reason to be cautious of water privatizers blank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 water private, privatizer는 물 민영화를 주장하는 사람들, 개인이 또는 개인 회사가 물에 대한 어떤 사용 권리를 사서 자기들이 소유해가지고 가격을 책정해서 소비자한테 판단 말이에요. 그런 물 민영화를 주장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될 정도의 충분한 이유를 시민들이 가지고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물 민영화하는 사람들한테 넘겨서 물의 가격을 책정해서 사먹자라는 말은 아니에요. 결국 물을 아끼자는 거잖아. 근데 지금 물에 대한 요금이나 가격이 너무 낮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물을 낭비한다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물 민영화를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하는 충분한 이유도 가지고 있겠지만은 사실은 물 가격이 너무 낮아서 너무 많은 낭비를 한다. 그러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이 빈칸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측이죠. 자, 보기 일 번.
Cheap water invites waste입니다. Invite를 초대하다인데 값싼 물이 낭비를 초대한다. 이 말은 낭비를 초래한다. 야기시킨다는 거죠. 그렇죠? 물이 가격이 너무 싸니까 사람들이 하찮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기름, 석유는 하찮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 번에 The rush to price water could slow down이죠. 물의 가격을 책정하는데 성급해하는 거, 급하게 서두르는 것은 느리게 할 수 있다. 둔화된다. 즉, 물 가격을 책정하는 것을 서두르는 것은 둔화될 수 있다. 지금 이거 말이 아니죠. 세 번째, public control, 공공 통제입니다. 물을 공공으로 공적으로 통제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물 흐름을 유지시킨다. 이 관점이 아니죠, 지금은. 물을 공공으로 통제한다. 그러면 만약에 삼 번이 답이 될 거다. 위에 뭐 개인이 민영화된 사람들이 물을 사, 사가지고 뭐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 관련 없죠? 네 번째, 기후변화는 수자원을 회복할 것이다. 전혀 상관없는 생뚱맞은 이야기고요. 오 번에 물 보존, 물 관리입니다. Conservation is less essential for urban residents입니다. 도시의 거주민들에게는 덜 필수적이다. 단어가 장난치는 문제죠. 자, 어쨌든 간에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지문이 약간 까다롭게 생각될 수도 있어요. 등급에 따라서. 그렇지만 이, 이런 지문들은 꼭 공부해 두세요. 이 지문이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더라도 구평이나 수능에서는 간접 연계로 물에 대한 거, 수자원, 물 낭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다루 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서 이해 안 되시는 분은 또 반복해서 강의를 들어보세요. 오후 시간도 힘들지만 열공하시고 파이팅 하세요.